자, 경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2017 직장인 농구리그 2차 대회 이제 중반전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번 주하고 다음 주면은 일부 예선이 끝나면서 이제 플레이오프에 서서히 들어가게 됩니다. 제가 10월 초 정도에 경기가 끝나고 대회가 끝날 거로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오늘부터 날씨가 정말 참 좋습니다. 여러분들 뛰기가 딱 좋은 날씨인데 오늘도 열심히 뛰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한국투자증권 대 CJ, CJ 대 한국투자증권의 경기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는 대로 이 경기는 저희가 카카오TV로 생중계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선수 소개할 때 많은 박수와 환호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한국투자증권 베스트 5입니다. 백 넘버 17번 손진우 선수, 3번 남기문, 4번 김경록 선수, 5번 허성필, 11번 윤정환 선수 이상 5명의 스타팅 5입니다. 자, 지난번에 제가 뭐 관전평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이제 그 새로운 선수들이 들어오면서 고통을 좀 겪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시간이 흐르면 여러분들 좋아지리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여기에 대항하는 CJ입니다. CJ는 지금 두 2승을 거두고 있습니다. 백 넘버 2번 여휴, 13번 이진남, 30번 김민지 선수, 0번 김성현, 80번 이현우 선수 이상 5명의 스타팅 5입니다. 자, 심판을 소개합니다. 대한농구협회 김대훈 심판, 문성일 심판 두 분이 수고하시겠습니다. 자, 늘 말씀드리지만 주말 농구하면서 다치지 않도록 서로 배려하는 플레이를 부탁을 드립니다. 저희가 이제 오디오를 쓰면서 조금 그 여러분들 VOD 보실 때 조금 목소리가 좀 명확하게 들리실 겁니다. 앞으로 좀 많은 제가 또 연구를 통해서 조금 더 확실하게 여러분께 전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기 시작합니다. 플레이 볼! 한국투자증권의 공격을 시작합니다. 허성필 들어가지 않습니다. 김경록 선수의 첫 번째 슛 링에 닿지 않습니다. 자, CJ 볼입니다. CJ 오랜만에 김성현 선수가 top이었습니다. 들어가지 않고 윤정환이 끌어냅니다. 김경록, 손진우 두 선수가 베이스라인이기 때문에 이 두 선수가 많이 역할을 해줘야 됩니다. 어쨌든 지금 윤정환 포스트 플레이, 다시 김경록, 윤정환 반대쪽 패스, 김경록 block shot, 이지남이 끌어내고 인터셉트, 김경록이 인터셉트 끌어냅니다. 너무 급하지 않게 하시기 바랍니다. 손진우 3점 들어가지고 리바운드는 이현우가 잡아냅니다. 자, 초반에는 조금씩 조심스럽게 하는 게 좋습니다. 여유 중간 이현우 one dribble 중거리 슛 들어갑니다. 2포인트. 이현우 2포인트. 초반에 아주 여유 있는 중거리 슛 성공입니다. 이현우 선수. 한국투자증권 김경록 top에서입니다. 4번 김경록, 허성필 가운데 치고 들어갑니다. 그러나 걸립니다. 여유 2대1 상황. 여유 레이업 2포인트. 여유 속공 성공. 지금은 김경록을 왼쪽 어깨 부시고 가볍게 언더슛을 소개했습니다. 손진우 one dribble 코너로 가면서 들어가서 다시 한번 공 리바운드. 남기문 통해서 허성필까지 윤정환, 그러나 파울이 먼저 선언이 됩니다. 80번 이현우 선수 첫 번째 반칙 사이드아웃. 손진우, 허성필, 남기문입니다. 터치아웃. 한국투자증권 볼. Shot clock은 7초가 남았습니다. 7초. 김경록 슛 들어가자고 리바운드 윤정환이 잡느냐, 박성현이 그동안에 손진우가 볼을 잡고 프론트 코트로 넘어옵니다. 손진우 왼쪽 45도. 자, 움직임이 없습니다. 스크린도 걸어주고 손진우 들어가지 않고 리바운드 누가 잡냐, 윤정환이 잡아냅니다. 김경록 중거리 슛 들어가지 않고 몸싸움. 손진우 다시 한번 김경록 two dribble. Nice play 2 포인트. 김경록 nice play. 아이, 좋습니다. CJ 볼 김성현, 이지남 빼줍니다. 여유 오른쪽 45도 다시 한번 top에 김성현 중거리 가운데 치고 들어가면서 중거리 슛 들어가자고 리바운드 누가 잡느냐, 김경록이 잡아냅니다. 김경록 들어갑니다. 2포인트. 김경록의 재치 있는 속공 성공. 4득점째 점수는 4대4 동점입니다.
현우야, 하이로 잡아.
자, 경험이 많은 손진우, 김경록이 결국 풀어줘야 되는데 한국투자증권 초반에 아주 두 선수가 잘해주고 있습니다. 여유 중거리 슛 들어가지 않고 리바운드는 이진남 들어가지 않고 그러나 파울. 지금은 윤정환이 자리를 뺏겼습니다. 이진남의 공격 리바운드 그리고 파울.
계속 던져.
이진남 선수 첫 번째 반칙입니다. 이진남 선수 free throw입니다. 윤정환 첫 번째 반칙.
자, 지금도 뻣뻣하게 무릎이 뻣뻣하면 안 됩니다. 무릎을 좀 굽히고. 아, 리바운드. 김민지. 여유 볼 컨트롤. 중앙으로 치고 들어가다가 이현우 2포인트. 이현우 베이스라인을 타보면서 레이업 성공합니다. 2포인트. 점수는 6대4. 한국투자증권 볼 김경록 정면으로 치고 들어가서 빼주고 허성필 중거리 슛 들어가지 않습니다. 김민지 리바운드 여유 2대1 상황. 아, 나이스 플레이. 여유 2포인트 넉점째. 상당히 어려운 스텝입니다만 여유 선수가 아주 잘 해냈습니다. 손진우, 김경록 다시 한번 정면 코너로 패스. 남기문, 윤정환에게, 윤정환은 다시 한번 김경록, 김경록 다시 한번 치고 들어가다가 중거리 슛 들어갑니다. 2포인트 김경록 6점째. 점수는 8대6. CJ가 여전히 2점을 앞서갑니다. 김민지 인터셉트 잡아내느냐. 그러나 이민우가 잡아내서 중거리 슛 들어가지 않고 김경록, 윤정환이 뛰어줍니다. 김경록 레이업. 아, 들어가지 않습니다. 스냅이 먹질 않으면서 노골. 여유 이진남 good 패스, 나이스 패스. 여유 어시스트 이진남 2점을 올렸습니다. 10대6 넉점을 CJ가 앞서갑니다. 오늘 이동윤 선수가 없어서 좀 조용합니다. 그 선수만 빠지면 조용한 편인데 이동윤만 있으면 시끄러운 팀입니다. 윤정환 다시 한번 손진우 shot clock 4초. 김경록 들어가자고 리바운드 윤정환이 잡습니다. 윤정환 다시 빼주고 어허. 아, 예, 잡아줘야 됩니다. 안 잡으면 상대편이 가져가면 득점으로 바로 연결이 됩니다. Half-court violation. CJ 볼. 김성현, 이현우, 김민지 3점 슛 들어가지 않습니다. 누가 잡느냐? 터치아웃.
규엽 지나마 백코트.
한국투자증권 볼을 선언합니다. 한국투자증권 볼.
아까비 아까비.
이진남 선수의 터치아웃을 선언합니다. 네, 제가 봐도 남기문 선수는 짧아서 안 됩니다. 네. 김경록 선수, 남기문, 손진우 3점 슛 들어가지 않습니다. 아, 김윤정환의 공격 리바운드.
김경록 중앙으로 치고 들어갑니다. 패스 아웃. 중거리 슛 들어갑니다. 2포인트 남기문. 야, 나는 뭐 옆을 쳐다보길래 지금 주는 줄 알았더니, 예, 그것도 페이크 모션입니다. 이현우 로페스 이진남 들어갑니다. 2포인트. 이진남 2포인트. 이진남 넉점째. 점수는 12대 8. 한국투자증권 볼. 손진호, 김경록 다시 한번 손진호에게 다시 한번 손진호 짧습니다. 지금 볼이 어허 남기문이 공격 리바운드. 구패 포스트 그러나 인터셉트 이진남이 잡아냅니다. 박성현 볼. 여유 이현우에게 이현우 중앙으로 치고 들어가면서 들어갑니다. 2포인트. 이현우 6점째. 오늘은 뭐 포스트 플레이가 잘 맞아 떨어집니다. 예, 웬일입니다. 예. 이현우 선수 오늘 웬일입니다. 김경록 중앙 돌파 패스 윤정환 중거리 슛. 아, 이런 건 좀 잡아줘야 되는데 김경록 선수 패스가 좀 아깝습니다. 파울. 한국투자증권 5번 허성필 첫 번째 반칙 팀파울 2개째입니다. 사이드아웃. 점수는 14대 8, 6점을 CJ가 앞서갑니다. 여유 볼 컨트롤. 김민지 중앙으로 치고 들어갑니다. 레이업 들어가지 않고 윤정환 리바운드. 김경록이 프론트 코트로 볼을 몰고 들어옵니다. 허성필 중거리 슛 들어가지 않고 김민지 리바운드 인터셉트 김경록. 아, 이번에 다시 김민지의 인터셉트. 김성현 이진남 볼 컨트롤. 이현우 다시 김성현에게 김성현 여유 중거리 슛 들어가자고 리바운드는 누가 잡느냐? 혼전 이진남 이현우 2포인트. 이진남의 공격 리바운드 그리고 이현우에게 어시스트 패스까지 하면서 이현우가 득점을 마련합니다. 자, 남은 시간은 57초. 점수는 16대 8, 8점 차. 김경록 중앙으로 치는다. 파울. 30번 김민지 첫 번째 반칙 팀파울 2개입니다. 사이드아웃.
더블팀 할 거면 확실하게 중간 뚫리지 마, 가운데 뚫리지 마.
김경록 중앙에서 볼 컨트롤. 이현우 이번에 남기문 들어가지 않고 윤정환이 공격 리바운드. 김경록 볼 컨트롤, 손진우, 남기문, 허성필입니다. 허성필 들어가지 않고 허성필 공격 리바운드 빼줍니다. 손진우 중앙 돌파, 사이드 패스아웃, 김경록 중거리 슛 3포인트, 김경록 3포인트 9점째. 야, 이 굉장히 볼이 높이 올라갔는데 아주 이쁘게 들어갔습니다. 네트를 완전히 가르면서 3점 슛 성공. 남은 시간 10초. 이현우, 나이스 플레이. 오늘 이현우 되는 날입니다. 10점째.
하나 끊어! 하나 끊어!
김경록, 이현우, 손진우 짧습니다. 남시간 5초. 예, 가세요. 계속 가세요. 1쿼터 타임아웃. 1쿼터 점수는 18대 10, 7점을 CJ가.